한국엔 없는 캐나다 대학의 숨겨진 제도. 캐나다는 입학 조건도 대학 종류도 한국과 완전히 달라요. 먼저 캐나다 대학교 입학 조건은 고등학교 내신 성적과 영어 점수가 기본이에요. 아이엘츠나 토플 성적이 필요하고 성적이 좋을수록 선택의 폭이 넓어져요. 캐나다엔 대학이 한 가지가 아닙니다. 크게 전문대학 칼리지, 종합단과대학 University College, 사 년제 종합대학교 University 이렇게 나뉘어요. 전문대학은 이십삼 년 과정이고 co-op이라 불리는 인턴십이 포함된 실무 중심 수업이 많아요. 졸업하면 취업으로 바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죠. 연간 학비도 비교적 저렴해요. 종합단과대학은 진짜 특이한 제도예요. 이 년제 전문과정, 사 년제 학사과정을 한 학교 안에서 동시에 제공해요. 일, 이 년 공부 후 연계된 사 년제 대학으로 편입도 가능해요. 진로 선택이 훨씬 유연하죠. 사 년제 종합대학교는 학사, 석사, 박사까지 다 있는 전통적인 대학이에요. 학교에 따라 학위 운영 방식이 달라서 Primary, Comprehensive, Medical, Doctoral 세 가지로 구분돼요. 대학원은 석사 일, 이 년, 박사 삼 년 이내 과정이에요. 엠비에이, 환경학, 수산학, 북미 연구 등 캐나다 특색 있는 전공도 많고 자연과학은 세계적으로 인지도도 높아요. 캐나다 대학교 입학 조건, 이제 좀 감이 오셨죠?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학교와 과정을 정확히 아는 것이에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도와드릴게요.